안녕하세요. 김강균 변호사입니다. 최근 상가와 아파트 사이의 주차장 사용과 관련한 분쟁이 많습니다. 주차 공간이 부족하기도 하거니와 아파트 입주자 입장에서는 상가 입주자 및 방문자가 주차장을 함께 쓰는 것이 불편할 수도 있지요. 그래서 주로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주차장 입구에 차단기를 설치해서 상가 입주자의 주차장 출입을 제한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 상가 입주자들은 주차방해금지가처분, 주차방해금지소송, 주차권존재확인소송 등을 제기하게 됩니다. 최근 대법원에서 주차권존재확인의소와 관련한 판결이 있어서 소개합니다. 우선 사실관계를 살펴봅니다. 이 사건 단지는 공동주택 용도의 아파트 십 개동, 근린생활시설 용도의 상가 일 개동, 그 밖에 관리사무소, 주민공동시설, 경로당, 보육시설과 지하주차장 등으로 구성된 집합건물 단지이다. 원고들은 상가의 구분 소유자나 임차인이고 피고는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오십일 조에 따라 아파트의 공용부분 관리 등을 하는 단지관리단이다. 이 사건 단지에는 지하 이 층 규모로 천육백오십 대의 자동차를 주차할 수 있는 지하주차장이 있고 상가의 후면에 십육 대의 자동차를 주차할 수 있는 지상주차장이 있다. 지하주차장의 자동차 진출입로는 이 사건 단지의 정문과 후문 두 곳에 설치되어 있고 후문은 진입이 제한되고 진출만 가능하다. 피고는 지하주차장 진출입로에 자동차 번호판을 인식할 수 있는 차단기를 설치하고 사전에 번호를 등록한 입주자와 목적을 밝힌 방문자의 자동차만 출입하도록 하고 원고를 포함해 상가에 입점한 상인이나 고객 등의 자동차 출입을 제한하고 있다. 지상주차장은 이 사건 단지 정문 옆에 상가로 연결된 진출입로를 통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다. 원고는 피고를 상대로 지하주차장의 이용을 방해하는 행위를 금지하고 위자료의 지급을 청구하는 이 사건 소를 제기하였다. 원고의 청구에 대해 대법원은 이 사건 지하주차장의 경우 상가 소유자 등에게 제공되는 공용 부분이 아니라 아파트 소유자 등에게만 제공되는 공용 부분으로 보고 원고의 청구를 기각하는 원심을 확정하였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봅니다. 이 사건에서는 지하주차장이 아파트 소유자, 상가 소유자 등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공용 부분에 해당하는지 아니면 아파트 소유자 등만 사용할 수 있는 일부 공용 부분에 해당하는지 문제가 되었습니다. 지하주차장이 아파트 소유자 등만 사용할 수 있는 일부 공용 부분이라면 상가 소유자 등을 상대로 주차 제한을 하는 것이 정당하기 때문입니다. 대법원은 집합건물 중 여러 개의 전유 부분으로 통하는 복도, 계단, 그 밖에 구조상 구분 소유자의 전원 또는 일부의 공용에 제공되는 건물 부분과 규약이나 공정증서로 공용 부분으로 정한 건물 부분 등은 공용 부분이다.
집합건물의 공용 부분은 원칙적으로 구분 소유자 전원의 공유에 속하지만 일부 구분 소유자에게만 공용에 제공되는 일부 공용 부분은 그들 구분 소유자의 공유에 속한다. 건물의 어느 부분이 구분 소유자 전원이나 일부의 공용에 제공되는지 여부는 일부 공용 부분이라는 취지가 등기되어 있거나 소유자의 합의가 있다면 그에 따르고 그렇지 않다면 건물의 구조용도 이용 상황, 설계 도면, 분양계약서나 건축물 대장의 공용부분 기재 내용 등을 종합하여 구분 소유가 성립될 당시 건물의 구조에 따른 객관적인 용도에 따라 판단하여야 한다. 이러한 법리는 여러 동의 집합건물로 이루어진 단지 내 특정 동의 건물 부분으로서 구분 소유의 대상이 아닌 부분이 해당 단지 구분 소유자 전원의 공유에 속하는지 해당 동 구분 소유자 등 일부 구분 소유자만이 공유하는 것인지를 판단할 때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된다고 전제하면서 상가는 이 사건 단지의 대로변에 위치하고 단지의 부속상가로 건축되었으나 아파트 십 개 동과 상가는 별개의 건물로 신축 분양되고 구조나 외관상 분리 독립되어 있으며 기능과 용도가 다르다. 지하주차장은 구조에 따른 객관적 용도에 비추어 아파트 구분 소유자만의 공용에 제공되고 있다. 지하주차장은 이 사건 단지 정문의 출입구로만 들어갈 수 있고 차단기가 설치되어 아파트 입주민과 방문자만 출입할 수 있으나 지상주차장은 누구나 이용할 수 있다. 지하주차장에는 아파트 십 개 동의 승강기로 직접 연결되는 출입문이 있고 출입문에는 해당 아파트 동의 입주민만 들어갈 수 있는 출입통제 장치가 있으나 지하주차장과 상가는 직접 연결되어 있지 않다. 아파트 구분 소유자는 지하주차장 전체 면적 중 전유 부분 면적에 비례하여 분할산 출한 면적을 공용 부분으로 분양받았다. 아파트의 집합건축물 대장에는 지하주차장에 대해 아파트 구분 소유자만이 공유하고 위와 같이 분양받은 면적이 공용부분 면적으로 기재되어 있다. 이러한 공용부분 면적을 계산할 때 상가의 연면적은 고려되지 않았다. 반면 상가의 분양계약서와 건축물 대장에는 지하주차장이 분양면적이나 공용부분으로 기재되어 있지 않다. 지하주차장은 대지사용권의 대상이 아니므로 대지사용권이 있다고 하여 지하주차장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라고 하면서 지하주차장이 아파트 구분 소유자만의 공용에 제공되는 일부 공용 부분이라고 보아 원고의 청구를 배척한 원심을 확정하였습니다. 오늘은 주차권 확인 소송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다음 전화번호로 상담 바랍니다. 감사합니다.